도시 생태계는 어, 굉장히 취약한 공간입니다. 어, 취약하다라는 것 자체가 물론 자연 생태계와 비교했을 때를 의미하겠지만 도시 생태계는 어, 자연 생태계에 비해서 많은 교란이 있고, 뿐만 아니라 뭐 열섬 효과라든지 또는 어, 탄소의 주된 배출원이자 어, 기후변화에도 굉장히 취약한 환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지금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환경부에서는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드디어 환경부에서 도시 생태계의 건강성을 좀 향상시키고 증진시키고자 어, 대형 R&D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천이십 년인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그 과제에 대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과제 이름, 과제명으로는 도시생태계 건강성 증진 기술개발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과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 R&D 사업은 크게 케이아이티아이라고 하는 환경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환경기술 개발을 주관하고 있는 하나의 그, 어, 산하기관입니다. 이곳에선 커다란 로드맵을 가지고 앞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사 년 동안 어떻게 이 R&D를 이끌어갈지에 대한 커다란 로드맵을 작성을 했습니다. 이런 로드맵은 내부 자료이긴 하지만 이러한 큰 틀에 의해서 과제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 과제는 총, 어, 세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단계는 첫 번째가, 어, 총괄 과제. 이건 이제 지금의 도시생태계 건강성 증진 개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 가장 기초가 되는 데이터를 어떻게 최신 기법으로 구축을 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다른 세부 기술에 지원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바로 맞춤형 생-, 도시생태계 복원기술입니다. 이 복원기술은 정말 유형이라든지 또는 대상에 따라서 다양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총 네 개 꼭지로 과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어, 이러한 도시 생태계를 좀 통합적으로 관리해서 향후, 어, 개발된 기술들이 도시에 적용이 되고 이게 최적화될 수 있는 관리까지 연계시키고자 하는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생태, 도시 생태계 복원 기술은 총 네 개 과제로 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첫 번째가, 어, 회복력 향상 기술. 이건 이제 저희 지금 단국대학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어, 바이오 플러스 시티라고 하는 사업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두 번째가 도시 환경 문제 대응 완충 능력 개선 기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도시의 현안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기-, 기법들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탄소 저장 능력 향상, 어, 구조 소재 공법 측면은, 어, 탄소를 흡수하기 위한 다양한 도시 생태계 차원에서의 노력들을 이곳에 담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도시 열 스트레스 개선 구조 소재 공법은 말 그대로, 어, 도시의 열을 좀 더 저감하기 위한 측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과제들은 어, 이천이십이 년을 어, 연구 개발의 목표로 잡고 있고, 어, 지금까지 총괄 과제와 도시생태계 회복력 향상 기술 이 두 가지 과제만 먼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부터 다시 추가로 네 개 과제가 발굴이 돼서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기대되는 효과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도시 생태계에 대한 건강성 유지관리 기술이 어, 진행이 되게 되면 도시 생태계는 어, 중요한, 그러니까 도시 생태계를 좀 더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한 핵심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될 겁니다. 특히나 지금 과제가 실용화 기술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이제까지 R&D처럼 이론적인 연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제품이라든지 소재, 그리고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실제 생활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것인지를 어, 찾아내고 그것들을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술로 이제 제품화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이제 구조와 기능 관리 기술 쪽에서는 총괄 과제에서는 핵심이 되는 어떤 종조사라든지 또는 식생 구조를 모니터링한다든지 또는 어떤 어, 직접 가지 않고 우리가 원격으로 이런 분광 정보라든지 이렇게 빛이라든지 파장에 대한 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어, 환경, 도시 생태계의 환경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기법들이 도입이 되고 그것들이 어, 리빙 랩으로까지 진행이 되는 것으로 계획이 되어, 되어 있고 이것들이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도시생태계 회복력 향상 기술은 이제까지 진행되어 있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엘아이디 기법, 그러니까 저영향 개발 측면에서라든지 또는 뭐 빌딩이나 또는 habitat 또는 모니터링 측면에서 다양한 환경 신기술이 개-, 접목이 되고 모듈로 기술이 연계가 되는 다양한 제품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 어, 현 시점입니다. 지금 이 년 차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지금 총 여섯 개 과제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어, 얘기 드리지 않은 네 개 과제는 이제 올해부터 진행이 됐고 그것들은 단계적으로 다양한 성과를 내게 될 겁니다. 어, 예상되는 성과를 간단하게만 얘기를 말씀해 드리면 먼저 어, 도시 환경 문제 대응을 위한 도시 생태계 완충 능력 기술에서는 취약 공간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어, 기술 개발, 예를 들어 가지고 멧돼지라든지 이런 유해조수에 대한 대응도 있고요. 그리고 도시 생태계 탄소 저장 능력 향상 기술에서는 도시 맞춤형 탄소를 저장할 수 있는 모듈이나 제품을 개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열 스트레스 취약 공간 과제에서는 도시 열섬을 저감할 수 있는 생태적인 구조라든지 소재를 개발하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도시 생태계 통합관리 기술에서는 도시에 맞춤형 어떤 도시를 좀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구조나 또는 관리의 가이드라인까지 개발하게 돼서 앞으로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가 조금 더 어, 지속 가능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지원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총 여섯 개 과제 그리고 세부 과제까지 포함을 하면 총괄 과제는 세부 과제를 담고 있어서 총 일곱 개 과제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 과제들이 앞으로 어떤 성과를 보이게 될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네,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